두 개 해가지고.
아, 이거 여,
나, 나 참고로 나 누워 댕길 거임.
<laughs>
지뢰 그럼 앞에다 두 개, 두 개 깔아야지. <laughs> 기절탄 먹이고 두 개 깔아야죠.
대동단결이다.
어, 근데 기절 먹었을 때 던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자기 앞에? 같이 죽는 건가?
느리게 눕지 않을까?
그 근접지뢰가 그게 생각만큼 그렇게 빨리 안 올라와요.
음, 느려요.
음.
그래서 클레이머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잘 안 죽어가지고.
예. 근데 클레이모어는 진짜 완전 수싸움 아니야, 그거.
음.
야!
오! 오!
야! 아!
오! 오!
오!
아,
아니, 몇 개야!
달려, 달려! 아! 지뢰, 지뢰!
이런 거.
오!
와!
와! 두 개, 두 개 터져서 죽었어.
아!
나, 나 안 일어나, 씨. 나.
아! 죽어라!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죽어라! <laughs>
으아, 씨발, 존나 많아, 이거.
오!
오, 씨, 아파.
와, 뭐야? 와! 이분 뭐해?
아니, 아니, 이거 지, 얘 가운데 지뢰 마셔!
탔다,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일어나세요! 아!
아!
<laughs>
방법, 방법을 알았어. 오케이, 저렇게.
어, 킬 안 나.
저게, 저게 남의 지뢰 근처에다 깔면은 연쇄 폭발 일어나네.
이거 한번 깔 때 두 개씩, 두 개씩 깔아, 깔거나 아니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의 지뢰 옆에 깔면 돼요. 어.
남의 지뢰, 예, 남의 지뢰나 아니면 두 개.
야, 우와! 우와!
아, 느려졌어!
야, 지금이다!
던지지 마! 안 돼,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예, 아, 어,
아! 어!
어깨 사람도, 어깨 사람도, 씨발! <laughs> 아니, 잠깐만!
죽어라!
누가, 아니, 누가 섬광탄으로, 섬광탄으로 딜 넣는 사람 있어!
<laughs>
<laughs> 아니, 기절탄으로 때려서 딜 넣는 사람이 있다고!
아, 뭐야, 여기 몇 개가 설치되어 있는 거야?
야.
네. 오! 아, 죽었어. 체력 없을 땐 좀 사려야 되네.
오케이, 필살기 쓸 수 있다.
벌써?
아!
와,
와! 필살기, 필살기.
어!
단박스 필살기. 아!
어,
나도 필살기 썼다. <laughs>
와, 필살기.
아! 아, 뭐야, 이거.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laughs>
이거나 맞아라, 이 새끼야.
아, 느려졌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이거. 아!
안 돼!
<laughs> 와, 뭐야, 나 이거. <laughs> 저걸로 죽였네? 기절탄으로 죽였어, 누구. <laughs>
와, 오케누.
그게 나임.
아!
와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거 쿨 차는 거 속도 임의로 조정할 수 있으면 재밌겠다, 이게.
나 따라오지 마! 누가 자꾸.
<laughs>
아! 아, 이거 필살기 알아냄. 일단 깔아! 깐 다음에 <laughs> 기절탄을 맞춰서 죽이면 돼.
<laughs> 아, 안 죽었어.
오!
<laughs> 애들 다 기어댕겨. 우리 그거 합시다. 이십구 킬 된 사람은 마지막에 처형 한번 쓸 수 있기.
아, 처형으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십구 킬은.
마지막은 처형으로만 잡기.
아, 저, 호,
어, 이십구 킬은.
지금이다! 필살기!
으아, 빨리 던져요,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저기.
빨리 던져! 아, 던져, 던져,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던져! 아, 안 죽었어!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아!
<laughs>
<laughs> 개판이네, 저기.
어! <laughs> 필살기, 필살기. 어, 뭐야, 여기 왜 세 개나 깔려있어, 이씨. 맞아라! 죽어라! 오! 몇 개가 설치돼 있는 거야.
<laughs> 현우 자살했어. <laughs>
자살했어. <laughs> 어? 아, 이게 생각보다 재밌네. 그러니까 클레모아는 앞에, 앞에다가만 설치할 수 있으니까. <laughs> 아, 근데
빨리 가라!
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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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클레모아전은 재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나 세 명 죽였어.
와, 미쳤다, 진짜.
<laughs> 와, 죽어라! 와, 야!
오!
와!
<laughs>
야, 똘똘 다섯 명. <laughs>
미쳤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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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가운데 너무 많이 깔렸어.
이 칼보다 이거 칼리스틱 해야겠다.
가운데 저기 무슨 일이야, 저기. <laughs>
기절탄 빨리, 기절탄 빨리.
필살기 쓰고 싶네, 가운데다가. 아, 살았어.
자기 희생.
죽으세요.
죽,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우! 죽여! 어, 나 궁온, 궁온.
아, 부럽다.
공원, 아씨!
궁온. 조심하십시오. 숨겨놓습니다. 오, 저 위험해.
<laughs> 아이, 그걸 막, 함부로 쓰면 안 되지.
안 돼! 나 궁 날라갔어. 이분 여기서 뭐해, 자르키님? 아, 자르키님! 아, 자르키님, 얍시자리!
아,
아! <laughs>
와,
자르키님 잡아!
와,
자르키님 얍시자리 쓴다!
아!
와, 얍시다, 얍시다.
그,
땀만!
저기가 안전한 자리가 아니네. 지뢰가 내 머리까지 올라와.
<laughs> 이거 내가 볼 때, 한 명 죽이고 나도 죽는 게 킬, 킬 채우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 떨떨!
같이 죽는 거. 못 가게 막아.
아,
<laughs> 우! 어?
아. 와, 씨, 되게 많이 얻으셨네.
아!
야, 우와, 야? 필살기?
이제 좀 방법을 알았어.
저기 싸운다!
같이 죽자!
둘이 싸운다! 같이 죽여! 아! 와, 나 아! 기절탄, 기절탄 킬했어, 방금.
와, 많이 하네?
우와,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저기, 저기 무슨 일이야? 안 돼, 안 돼, 거기 가면
아, 이게 뭐야!
잘 가, 잘 가!
나 공홍이야! 내 쪽으로 오면 다 죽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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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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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와, 뭐야, 이거, 이씨.
뭐야, 이거.
아, 넌, 넌 한 번에 좀 많이 잡네, 잡을 때.
아,
떨, 떨떨은 잡을 때 한 번에 많이 잡네요. 아, 이거 참 사기치네. 안 돼. 날 차라리 죽여줘.
으아! <laughs> 어디 가시려고?
날 괴롭히지 마! 날 괴롭히지 마!
어디 가시려고?
안 돼!
오!
와, 이게 뭐야. 일로 와보시지, 떨.
자르키님.
안 되겠다.
아니, 이거 아니지!
페이크다.
죽어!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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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아, 뭐야. 삼십 초 남았어. 아, 이거 시간을 좀 늘리거나 해야겠네. 죽어! <laughs> 아, 떨떨, 떨떨 사기쳐가지고 일 등이야.
아니, 뭐 사기야. 실력이지. 한탕, 한탕.
아, 오, 이거 뭐야. 누가 궁극기 깔았어, 저기다가.
오, 진짜.
무승부입니다.
아,
어차피 이거, 이거 최고의 플레이 봐도 어차피 이거 폭탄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네. 최근 플레이 나오긴 해요?
그니까 이렇게 나,
<laughs> 최종 처치.
아멘.
아, 가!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재밌는데, 근데 꽤?
어, 그렇네요.
괜찮은데? 클레몬 또 한번 해볼까요? 괜찮을지도?
클레, 클레.